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 일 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아멘. 예. 이번 주간에 계속해서 시험에 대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험이 하나님, 하나님께 우리에게 좋은 시험들이에요. 그리고 주기도문에 나오는 시험에 들지 하게 마옵시며, 이것은 믿음을 잃어버리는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은 주기도문에서는 그런 시험에는 들지 않도록 늘 기도하라는 거예요. 예, 믿음을 잃어버리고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시험들이 있어요. 그 시험, 네 가지 밭에 비유해 보면은 뿌리가 없어서 말씀으로 인하여 어려움이 올 때에 믿음을 놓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재물의 염려가 와서 또한 하나님 말씀을 놓치는 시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간에 계속 보는 말씀은 좋은 시험이에요. 오늘 읽은 이 말씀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것은 아브라함을 사랑하셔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거예요. 이 시험이 아브라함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시험이 아니잖아요. 그 주님의 음성으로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래 놀랍게 시험은 시험이죠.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아들, 너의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너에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주님이 왜 모리아 땅에 있는 한 산, 그 산으로 가라고 했는지 아브라함은 모르죠. 아브라함은 모르는데 우리는 아는 대로 이 한 산, 모리아 땅으로 가게 한 그, 그 산, 거기는 나중에 솔로몬 성전을 짓게 하셨던 여호와께서 이 솔로몬 왕에게 성전을 짓게 한 것, 거기에요. 주님은 미리 아셨고 아브라함은 그때 몰랐죠. 우리들은 지금 알고 있습니다. 놀랍게 자기 아들을 바치라고 한 그 산, 그곳에서 주님은 성전을 짓게 하셨어요. 솔로몬 성전을 짓게 하신 곳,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곳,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부터 시험 받으신 곳, 그곳에 성전이 짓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을 바치려고 하는 이 시험, 그 속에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바치라고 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몰랐지만은 그가 겪은 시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시험이죠. 놀랍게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대신 십자가에 죽게 하신 그 고통과 아픔, 자기 아들을 버리신 놀라운 사랑, 하나님께서 이 일을 겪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브라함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가장 큰 어려움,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신 그 똑같은 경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놀랍게 이 아브라함의 시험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그에게 계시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시험을 이렇게 겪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우리에게 겪게 하는 시험 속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는 좋은 시험이에요. 시편을 읽다 보면은 어 이거는 예수님 얘기인데 그런 걸 나오게 돼요. 시편에 다윗이 겪는 어려움 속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돼요. 그 중에서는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예수님에 대한 모든 행적이 시편에 계시돼요. 그러니까 시편에 다윗이 겪는 어려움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에게 계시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다윗을 선지자라고 말해요. 그가 주님이 왕으로 불렀지만 세상에 이 메시아의 그림자된 왕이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된 선지자라는 거예요. 지금 오늘 우리는 시편에 다윗이 겪은 것처럼 아브라함이 겪은 것 속에요, 가장 큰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속에 시험을 주님이 하십니다. 그런데 그 시험 속에 가장 귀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관해서는 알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은 다 알아요. 그러나 그것은 지식일 뿐입니다. 그것은 머리에 있는 지식이에요. 그런데 주님이 우리를 시험하시고 또한 우리가 주를 순종할 때에 주님은 눈을 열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세요. 이 아브라함의 시험은 이해할 수가, 지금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성경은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그 시험 속에 믿음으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삭, 이삭을 주신다고 약속했잖아요. 영원한 기업으로 영원한 언약을 하겠다고 약속했잖아요. 그러면 이삭을 영원한 기업으로 주셨다면 그를 제물로 죽이라고 했으면 놀랍게 아브라함은요, 그러면 죽었다가 다, 다시 살게 하신다고 믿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원한 기업으로 아들 이삭을 주셨다고 하셨으니까 그럼 그가 부활하겠구나. 놀랍게 아브라함은 이러한 믿음을 그때 얻었다는 거예요. 사 절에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그곳은 삼 일 걸리는 것이에요. 삼 일 걸리는 거리를 가요. 계속 걸어가면서 하루 밤을 지새고 제삼 일째 되는 날, 놀랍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다가 제삼 일에 부활한 날과 똑같은 제삼 일이에요. 놀랍게 이렇게 아브라함은 이성적으로 삼 일 동안은 죽는 시간이죠. 자기 아들 이삭과 함께 죽는 시간이에요.
주님이 이것을 시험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는 주를 이렇게 믿었어요. 그의 아들 이삭이 물어봐요. 칠 절에 가면 아들이 이렇게 물어봐요. 칠 절을 읽겠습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디 있나이까? 예, 제사에 가장 중요한 어린 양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어린 양이 어디 있나이까? 묻습니다. 그가 바쳐야 될 제물은 자기 아들 이삭이잖아요. 근데 이삭 자신이 물어봐요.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놀랍게 이 아들 이삭이 물어봐요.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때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을 때 이 이삭이 말해요. 어린 양이라고. 예. 하나님께 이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이 어린 양이죠. 그때 아브라함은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을 해요. 팔 절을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이게 아브라함의 고백입니다. 내 아들아, 이 아들을 지금 제물로 죽여야 되는 상황인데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놀랍게 이 삼 일 만에 아브라함은 그에게 주님이 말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나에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주의 천사가 지금 말하는 것이죠. 내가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것을 주님은 어떻게 이해하셨냐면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주의 천사가 이렇게 말해요. 순종한다고 안 그러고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예. 이 말씀은 주님의 시험이 있는 것은요, 주님을 경외하는 자만이 주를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이죠. 놀랍게 이렇게 순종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눈을 열어주세요. 네, 우리 마지막 구절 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순종하, 순종한 아브라함이 이제 눈을 들어 살펴보니까 이거예요. 시편에 눈을 들어 주를 보라는 말씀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찬양에도 눈을 들어 주를 보라는 찬송이 많이 있죠. 눈을 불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놀랍게 주를 순종하여 주를 경외함으로 순종하는 자에게는요, 눈을 들어 살펴볼 때에 주님이요, 어, 인생의 답을 알게 하세요. 이때 아브라함이 순종하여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눈을 들어 살펴보니까 수양이 뒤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눈앞에 보이는 게 아니라 뒤에 있는 걸 알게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눈을 돌아보아도 인간의 노력으로 뭔가를 하려고 할 때는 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우리를 순종하라고 할 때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순종하는 자에게는요, 주님이 눈을 열어서 보게 하세요. 제가 살면서 길이 없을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일들을 주시죠. 아무리 생각해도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길이 없는 시험, 어떻게 될지 모르는 시험 속에요, 주님은요, 우리를 시험하세요. 그래서 순종하게 해요. 그럴 때 눈을 열어서 보게 하세요. 제가 살면서 길이 없는데요, 주를 순종할 때는 주님이 눈을 열어서 길을 알게 하세요. 순종하면 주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서 주님의 예비하신 것을 보게 해요. 이것이 여호와 이레예요. 그래서 여호와 이레란 말은 공급했다는 것이 아니고 준비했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레란 말은 주님이 보셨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it shall be seen. It shall be seen은 뭐냐면 보였다는 거죠. 여러분, 주를 순종하는 자에게는 눈, 눈을 열어서 보게 하세요. 오늘의 마지막 귀절입니다. 어디냐면은 이번 주 안에 봤던 말씀이죠. 신명기 팔 장 십육 절입니다.
네, 신명기 팔 장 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네, 우리가 한 주간 동안에 보았던 시험에 대한 말씀을 또 확증하는 것이죠. 읽겠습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신명기에 주님이 사십 년 동안 만나를 주신 이유가 다 너를 낮추시며, 광야에서 만나를 주신 이유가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여기 마침내라는 단어가 한글 킹제임스에만 성경을 그대로 번역했는데요. 히브리어로 이 마침내라는 단어는 부사구예요. In your end, 너의 끝에. 주님이 너를 낮추시며 시험하사 너의 끝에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자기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그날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는 그날이 끝이었습니다. 삼 일 동안을 가요. 삼 일 동안 모리아산에 자기 아들을 바치러 가는 시험, 그 시험을 통과하는 것이 순종하는 것이죠. 놀랍게 그에게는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분을 이 세상에서 제일 먼저 미리 경험하고 계시받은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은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바치려는 시험, 이 하나님이 주신 시험은 그 시험을 온전히 순종했을 때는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계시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주님이요, 길이 안 보이는데 세우세요. 노력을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노력이 아니라 순종이에요. 순종할 때 주님은 순종하는 자에게만, 이 시험을 통과한 사람에게만 우리 끝에 세워요. 아브라함도 삼 일 동안 그 끝에 섰습니다. 놀랍게 그 끝에 섰을 때요, 주님은 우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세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이 동일한 경험들을 주님이 하게 하셨습니다. 네, 노력할 수 없는 상황, 벼랑 끝 낭떠러지에 서게 해요. 놀랍게 이 벼랑 끝 낭떠러지까지 순종했을 때 주님은요, 비둘기처럼 날게 하세요. 순종하는 자에게는 주님이 비둘기처럼 날게 하시는 삶, 부활의 삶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에 반복되는 십자가와 부활, 더 깊은 죽음을 경험할 때는 주님이 더 큰 부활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낮추셔서 시험하시며 마침내 우리의 끝, 끝에 복을 주시는 주를 찬양합니다. 오 주님, 이 땅에 순종하는 자에게 부활의 복을 경험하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 주여, 우리가 평생 광야에서 주님, 광야에서 그저 광야에 갇혀있는 삶의 인생을 소진하지 않게 하옵소서. 요단강이 갈라지며 우리의 끝을 서서 제삼 일에 요단강이 갈라지는 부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